자식 날래구만. 날래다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피사장의 오락실. 달려 달려. 오씨. 개 무서워 진짜. 이제 또 배 타고 어디 가나 본데? 여기다 여기다. 뭐야, 뭐 어떡하자고. 리틀 나이트메어 투는 봉이 보이면 일단 잡아봐야 돼. 아, 뚜껑이 덮여야 되나봐. 아우, Jesus. 그냥 점프인가? 그렇지. 너 옷이야? 그래, 옷 좀 입어. 어, 많이 추웠구나. 역시 높이가 안 닿을 땐 함께 해야지. 오, 깜짝이야. 사람인 줄 알았네. 방심하지 마, 피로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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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함께 해야지. 아, 저기 가서 내가 뭔가를 넘어뜨려야 되나 보다. 이걸 밀어버리면 돼. 야, 적당히 하고 넘어올 수 없냐? 이 소리 나면 또 오는 거 아니야? 지금 들어와. 아니구나. 잡아. 어. 다 온 거 같아. 또 어디야? 아, 그렇지. 자식 날래구만. 날래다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야, 여기는 어디야? 그냥 가면 떨어지지 않냐 또? 나 먼저 가봐? 여기야 여기. 빨리! 빨리! 어, 야, 잠깐만, 나 너무 무서운데? 어씨, 전혀 안 무서워요. 아, 이러다가 누구 탁 얼굴 하는 거 아니야? 여기다. 오케이. 받침대. 잠깐만. 야.
다 목이 없어. 그러고 보니까. Nope. 여기다 내가 보니까 아까 같은 뭐, 뭘 끼우는 건가 봐. 그치? 그걸 찾아야 될 것 같아. 여기 열쇠도 있고 아래 있나 보다. 아래. 뭐야, 그냥 퍼포먼스인데? 곰으로 가져가 볼게. 혹시 몰라. 설마 인형 이거 다 태워야 되나? 이렇게 하나하나씩? 내가 봤을 때 왠지 하나하나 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너는 안 들어가도 되지. 그치, 인형 안에 열쇠가 있는 것 같은데 이 인형은 아니다. 다른 거 가져와야 돼. 너니? 어, 여기 있다. 넌 들어가지 말라니까. 걔는 안 태워도 돼. 뭐야, 씨, 일단 태워. 깜짝이야. 어우, 씨. 어, 개 깜짝 놀랐네, 진짜, 씨. 올라가서 열쇠부터 열자. 어, 사람은 아니다. 수. 쟤를 어떻게 오게 하지? 어우, 씨. 어우, 씨. 어. 약간 뻘짓하고 있는 것 같지, 나 지금. 위에서 내가 잡아주나? 얘 어디 갔어? 야야. 야. 어? 어, 뭐야? 어! 이 귀신들이 뭘 뜻하는 걸까? 얘 어디 갔냐, 근데? 망한 거 같은데, 그러면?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다시 가보자. 어, 같이 안 와. 얘가 같이 안 와요. 일단 가봐. 으이씨. 으이씨. 야, 씨, 너도 오면 어떡해, 임마. 어? 어, 제발! 으이씨.
어! 못 가는데? 큰일 났다. 나 죽었다. 야, 이거, 아. 일로 와, 이씨. 날래가요. 오씨.
Run.
공격을 피하고 여길로 뚝배기? 일로 와. 죽은 거지? 아, 이거를 챙겨가야 되네. 이걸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네, 그러면? 아, 이걸 던져서 깨나 보다. 아니구나. 한마로 깨야겠구나. 아니, 근데 얘는 진짜 어디 갔냐? 아, 너 뭐하냐? 음, 뭐해? 아니, 양아치네? 이거를 한 번 더 해야 되네. 저거를 하나 더 구해와서. 오케이. 얜 또 놀고 있겠네. 아, 깜짝이야.
인성 문제 있어?
손전등으로, 손전등으로 이 아줌마를 겨냥하래. 아, 이거 빡센데? 야, 너네도 움직이는 거 아니지? 여기다. 어이씨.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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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또 있다. 백 퍼센트 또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로 막 튀어. 여기로 그냥 무조건 튄 다음에, 아, 이걸로 바로 컨트롤이 되는구나. 아, 이렇게 컨트롤하면 쉽네. 어휴. 아, 여기로 점프다. 시간이 벌써. 아이씨. 와. 이제 튀어나온다. 일단 빨리 가. 일단 빨리 가.
제발. 와, 이건가? 불을 끄고. 어, 인정. Yes! 와. 아, 잣됐어, 씨. 아, 챙겨가야 돼. 야, 씨, 할 일을 나한테만 다 시키고, 이씨. 어, 얘 너무 얌체미 아니냐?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때는 사람 아닌 마네킹 이런 것도 있고, 얘가 한번 공격을 하려고 할 때 피해주고 여길로 뚝배기, 여길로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두 마리는 에바야. 야, 빨리 떼내. 여차하면 잡힌다고 임마.
뚝배기, 뚝배기.
대각선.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거기 우려냈냐? 어쩔 수 없네. 야, 뭐야 이거. 야, 야, 뭐야 이거. 잠깐만, 얘가 또 안 볼 때 지나가야 되는 거잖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씨, 오씨, 너무 무서워. 돌겠네. 뭐로 열어, 씨. 와, 저기 있는 것들 가져와야 되나봐. 쟤 뭐해? 한 방에 가야 돼.
야야야야. 어, 어서 오십시오. 어이씨. 어? 아이씨, 또 열쇠 찾아야 돼. 이씨. 야야야! 이 집 나 가둘라고 했니? 아, 어, 여기로 가야 되네. 열쇠 찾아와야 돼. 어, 어, 에, 스탈린. 이번엔 뭘까? 죄송합니다, 여러분. 미안합니다. 아, 여기까지 올라가나? 아, 저걸 내리는 게 문제가 아니었어. 오. 병원까지만 하고 나도 어, 공략 이런 거 보면 노잼이잖아. 와, 아니시면은 힘들겠다. 저걸 또 찾아와야 되네. 일단 걷는 건 괜찮은데.
Run.
소각시켜버려! 소각시켜버려! 주여. 할렐루야! 야, 그렇지. 음. 와. 안녕. 와.